7월 민생지원금 이렇게하면 지급 보류됩니다. 꼭 확인하세요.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민생지원금, 나만 실수해서 못 받는다면 정말 억울하겠죠? 화면을 두 번 눌러서 꼭 확인하세요. 첫째, 갓난아기도 받을 수 있을까요? 네. 아기들도 모두 지급 대상입니다. 자녀 있으신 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둘째, 알아서 챙겨주나요? 아닙니다. 주민센터나 온라인으로 꼭 신청해야 합니다. 안 하면 못 받습니다. 셋째, 아무 때나 신청해도 될까요? 아니요. 반드시 10월 안에 신청해야 합니다. 기한 지나면 소용없어요. 넷째, 안 쓰면 자동으로 쌓이나요? 절대 아닙니다. 4개월 안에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됩니다. 기한 안에 꼭 써야 합니다. 다섯째, 어디서든 사용 가능할까요? 아닙니다. 대형마트, 백화점, 배달앱 등은 사용 불가. 지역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. 실수 한 번에 수십만 원 날릴 수 있습니다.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꼭 챙겨가세요.